아, 중국에서는 이제 식탁 질서가 있고 식탁 예절이 있는데요. 어, 먼저 어, 주객유서, 존비유별 이런 말이 있는데요. 자, 무슨 얘기냐? 어, 여기서 주는 즉 어, 주최하는 쪽 호스트를 얘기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객, 객은 어, 손님, 게스트를 얘기합니다. 그러니까 손님과 주인의 질서가 있고 그 다음에 존비유별, 그 중요도에 따라서 접대를 달리해야 된다. 이런 어, 식탁의 일종의 질서가 있습니다. 즉 접대의 목적에 따라서 식당의 수준을 정하고 그 다음에 테이블에서의 자리 배치는 연애의 성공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다, 이런 얘기인데요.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일본의 그 대기업 상사의 사례인데요. 일본에서 이제 대기업이 중국의 수도인 베이징에서 여러 중국 관공서에 있는 여러 공무원들, 그 다음에 소위 중국 주요 기업들의 씨이오들을 잘 불러서 일종의 연회를